콘따구리.
안녕하세요, 콘따구리입니다. 오늘도 또 특수 콘크리트 편을 다루겠습니다. 일단은 이 특수 콘크리트, 여기 매스 콘크리트만 말씀드리지만 매스 콘크리트만 가지고도 하루 종일 해도 부족하죠. 전문 분야인데 이렇게 간단히 다루는 거는 기사 시험에서 나오는 부분은 정해진 부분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리된 거 한번 보시고 시방서에 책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시방서 한두 번만 딱 읽어서 숫자로 된 거, 그런 부분을 좀 외우시면 거의 숫자 개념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핵심적인 부분만 정리해서 특수 콘크리트 편을 다루고 있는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스 콘크리트입니다. <coughs> 일단 매스 콘크리트란 부재가 massive하다는 겁니다. MASS. 부재가 크다는 거죠. 부재가 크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일단 시멘트가 많이 들어갑니다. 결합제가 많죠. 그리고 부재가 커서 수화 반응에 의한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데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열이 축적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열 때문에, 수화열 때문에, 수화 반응에 의한 수화열, 반응열 때문에 구조물이 내외부 온도차가 커서 크랙이 발생할 개연성이 크다라는 부분이죠. 그럼 매스 콘크리트를 어떻게 정의하느냐? 이것이 시험 문제로 많이 나오는데요. 일단 넓이가 넓은 평판 구조, 슬래브 같은 거죠. 두께가 0.8m 이상. 하단이 구속된 벽조, 벽체조 월 두께 0.5m 이상입니다. 지금 이 0.8, 0.5 외워두셔야 되고요. Prestressed 콘크리트 구조물 등의 부배합 콘크리트도 여기에 포함된다는 것까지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매스 콘크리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화 반응에 대한 수화열 때문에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설계 시공할 경우에 온도 관련해 가지고 이런 부분을 고려를 꼭 해야 됩니다. 자, 매스 콘크리트 하면 내부 구속과 외부 구속에 대해서 꼭 다뤄요. 그죠? 내부 구속, 외부 구속부터 볼까요? 이 구속이라는 의미가 어떤 걸 꽉 붙잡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눈에 띄게 보이듯이 구속돼 있다. 어떤 구조물일까요? 만약에 벽체는 어떨까요? 상부, 하부. 보는요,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그 고정단으로 돼 있죠. 그런 고정단 개념의 구속을 얘기합니다. 누가 봐도 그건 구속이란 개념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부 구속이 뭐냐? 겉으로 봐가지고는 누가 붙잡고 있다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어떤 개념이냐면 매스 콘크리트, 매트 콘크리트를 쳤을 때 굉장히 부재가 크잖아요. 그러면 안에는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고 바깥에는 외부에 열 전달하고 또 대기 온도가 있으니까 온도가 낮겠죠. 그러니까 내부와 외부의 온도가 달라요. 온도가 다르다는 건 그 온도에 의해서 팽창량이 다르겠죠. 팽창량이 다르니까 안에는 엄청나게 팽창하려고 하고 바깥은 조금 팽창하려고 하니까 안에서 팽창하려고 하는 그 힘을 외부에서 다 받아주지 못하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구속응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걸 별도로 콘크리트에서는 내부 구속이라는 용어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건 외부 구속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균열 발생 시기, 균열폭, 방향성, 관통 여부에 대해서 따져볼까요? 일단 그 부재가 커가지고 내부의 온도가 외부의 온도랑 달라서 하는 거. 언제쯤 그럼 그런 균열이 발생될까요? 균열 초기입니다. 재령 1일에서 3일. 또는 균열 폭도 굉장히 작아요. 미세 크랙이라고 그러죠. 보통 0.1에서 0.3. 방향성이 없습니다. 또 표면 균열이라 대체로 구조물을 관통하지도 않아요. 그러나 보처럼 왼쪽 오른쪽 붙잡고 있다든지 아니면 슬라브처럼 사면이 이렇게 구속되어 있는 면이라 그러면 관통 균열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균열 방향성을 보면 세로로 직선형으로 착착착 크게 나타납니다. 또 균열 폭도 굉장히 커요. 0.2 내지 한 0.5mm지만 손가락이 훅훅 들어가는 그런 커다란 균열도 나타나고요. 균열 발생 시기는 보통 재령 1 내지 2주 정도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매스 콘크리트에서 온도가 문제인데 온도를 그럼 저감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7개를 정리했어요. 일단 결합제를 적게 쓰는 거죠. 이런 시멘트가 물하고 반응해서 수화 반응을 해서 수화열이 나기 때문에 시멘트량을 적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시멘트량의 10kg 정도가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 10kg에 약 1도 정도의 온도가 상승됩니다. 그러니까 시멘트량이 적은 게 좋겠죠. 그리고 1종 시멘트보다는 중용열이나 저열 시멘트, 2종이나 4종 시멘트를 얘기하죠. 왜? 수화의 발열량이 적다는 거죠. 셋째, 타설 온도를 낮게 하는 겁니다. 온도를 낮게 하는 게 좋겠죠? 넷째, 부재 두께, 타설 두께를 작게 한다. 타설 두께를 작게 해서 온도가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한다. 그런 개념입니다. 다섯 번째, pre-cooling에 의한 재료의 사전 냉각. 뭐 골재 같은 거를 갖다가 워터 쿨링으로 해서 워싱 시키는 거. 그러면 전체적으로 콘크리트 타설 온도가 낮아지겠죠? 또 post cooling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파이프 쿨링이라고 하죠. 콘크리트 타설 전에 미리 1인치 다이아 정도의 sheath관을 묻어놓고 글로 찬 공기나 찬물을 집어넣어서 센터의 부분에 열교환을 시켜서 중심부의 온도를 낮추는 방법이죠. 그걸 나중에 한다고 해서 포스트 쿨링. 재료는 파이프를 이용해서 파이프 쿨링, 그 다음에 물을 쓴다고 해서 water cooling, air를 쓰면 에어 쿨링. 그렇게 포스트 쿨링 얘기는 용어가 여러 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지연제 사용으로 시멘트의 응결을 지연한다. 일단은 부위별로 어디는 빠르고 늦게 해가지고 온도가 전체적으로 퍼져서 외부로 열 전달이 쉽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한번 다루긴 했는데 매스 콘크리트에서의 수축이음입니다. 균열 유도하는 이음이죠. 일반 콘크리트에서는 단면율을 20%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스 콘크리트는 20% 가지고 균열이 유도되지 않아요. 35% 이상으로 해야 한다. 자, 숫자 35. 문제 내기 딱 좋죠. 그래서 매스 콘크리트에서 수축임의 단면 감소율을 35% 이상으로 해야 된다는 걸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벽체 같은 경우에는 구조물 길이 방향의 일정 간격으로 이제 단면 감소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길이 방향이 이렇게 30m 옹벽을 설치한다 그러면 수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단면 감소율을 35% 이상. 균열 유발시킨다고 하면 그쪽으로 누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책, 뭐 지수판을 설치하든지 그런 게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빠진 게 단면 감소를 35% 시켰잖아요. 뭐 PVC 파이프 같은 걸로 했잖아요. 그 안에를 꼭 채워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지만 구조물 자체의 구조 계산이 한 대로 나오겠죠. 자, 매스 콘크리트 하면 나오는 게 이제 온도 균열 지수입니다. 물론 뭐 매스 콘크리트만 온도 균열이 있는 건 아니지만 부재가 크면 클수록 이런 영향 자체가 많다고 볼 수 있죠. 매스 콘크리트 온도 균열에 대한 검토는 온도 균열 지수에 의해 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시방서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온도 균열 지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온도에 따른 인장 응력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것에 대비해서 콘크리트의 인장 강도, 견디는 힘이죠. 견디는 힘하고 온도에 의해서 균열 낼 수 있는 힘을 이론적으로는 같으면 온도 균열 지수가 1이죠. 그러나 온도 균열 지수는 1이라 하여도 여러 가지 품질 여건 때문에 균열이 좀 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2 내지 1.5 이상을 유지해서 온도 균열 지수를 방지할 때 그렇게 하죠. 일단 온도 균열 지수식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온도 균열 지수 뭐라고요? 온도 인장 응력분의 콘크리트 인장 강도입니다. 지금 이 표 같은 경우에는 시방서 해설서에 나와 있고요. 시방서에는 이렇게 표만 나와 있죠. 그러면 그 온도 균열 지수가 이론적으로 1.0 이렇게 1.0 이면 균열이 안 날 것 같으나 해설서에 보면 균열 발생 확률이 한 50% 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큼이 돼야 되느냐? 1.5 이상이면 온도 균열은 나지 않는다라는 여유분의 힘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100으로 당길 때 찢어지지 않으려고 콘크리트가 얼마큼 힘을 가져야 되느냐? 150만큼 힘을 가져야 균열이 안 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균열 발생을 제한할 경우에는 1.2에서 1.5 미만 정도만 갖고 있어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매트 콘크리트 같이 휨부재가 아닌 경우에 그럴 경우에 있다면 유해한 균열 발생을 제한해서 0.7 이상 1.2 미만으로 온도 균열 지수를 시뮬레이션해서 해석해서 합니다. 그럼 유해한 균열 발생을 제한다는 게 뭐냐? 허용 균열폭이 넘는 균열이 몇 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수를 몇 개 하겠다. 그런 생각이죠. 자, 다음은 유동화 콘크리트에서는 어떤 문제 정도가 나올까요? 자, 유동화 콘크리트는 베이스 콘크리트를 만들어서 현장으로 운반한 다음에 현장에서 유동화제의 액체를 넣어가지고 회전시켜서 유동성을 향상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스 콘크리트가 <clears throat> 보통 같은 경우에 이제 150 이하, 경량골재는 180 이하. 그걸 이제 유동화시켜서 210 이하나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러한 유동화제는 현장에서 타잖아요. 콘크리트를 비비는 용적에서는 무시합니다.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유동화제는 콘크리트 비비는 용적에서 무시한다. 그럼 슬럼프 증가량은 너무 많이 슬럼프를 갖다가 베이스 콘크리트에서 이걸 갖다가 넓히다 보면 재료 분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0을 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대체로 50에서 80mm 정도를 표준합니다. 여기서 보더라도 150에서 200 늘었으니까 얼마예요? 60 늘었네요. 그죠? 요 정도 한다는 거죠. 유동화 콘크리트 슬럼프 최대값, 이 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유동화 콘크리트 <clears throat> 시공 방법 및 대책입니다. 자, 첫 번째, 슬럼프 및 공기량 시험은 53제곱미터당 1회 한다. 압축강도 하는 거랑 다르죠? 예, 유동화 콘크리트입니다. 일반 콘크리트가 아니에요. 유동화 콘크리트의 재유동화는 원칙적으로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유동화 됐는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슬럼프 로스가 다시 왔다 가면 다시 유동화 시키지는 말아라는 겁니다. 그러나 부득이한 경우 책임기술자 승인하에 한 번에 대해서 더 가능하게 한다는데, 가급적이면 하지 말지 바랍니다. 유동화제는 액체로 원액을 사용하고 원액 계량 오차는 3% 이내로 합니다. 유동화 콘크리트, 유동화 같은 경우에 뭐냐면 고성능 혼화제하고 달리 고성능 혼화제에서 그 유지 성능이 없는 유지제를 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슬럼프 로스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유동화 즉시 타설해야 됩니다. 또 현장에서 바로 타설 안 할 이유가 없죠. 왜 그냐면 레미콘차가 현장에 왔는데 거기서 <clears throat> 유동화제를 넣고 한 4바퀴 정도를 더 돌린 다음에 현장에 펌프카로 해서 타설해버리면 되니까요. 시간적 저기가 없어서 유동화 콘크리트에서는 슬럼프 로스가 크지만 즉시 타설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이스 콘크리트, 뭐예요? 앞으로 갔네요. 예, 뭐 하나가 더 된 것 같습니다. 예, 죄송해요. 자, 고유동 콘크리트. 첫째, 유동화제를 넣기 때문에 충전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무다짐 콘크리트, 타짐기를 안 해도 그 <clears throat> 유동화제의 고유동성 때문에 균질성을 확보할 수 있는 콘크리트가 되죠. 고유동 콘크리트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어떤 때 사용하면 좋으냐? 보통 콘크리트는 충전이 잘 안 되는 부분, 너무 뭐 철근이 빽빽하다든지 그럴 때 좋겠죠. 또 균질하고 정밀도가 높은 구조체, 타설 작업의 합리화로 시간 단축이 요구되는 경우, 여기 고유동성이기 때문에 빨리 타설할 수가 있어요. 왜? 다짐을 안 해도 되는 거죠. 다짐 작업에 따른 소음 진동의 발생을 피해야 되는 경우, 이 다짐 작업에서 소음 진동도 심해서 만약에 민원이 들어온다든지 이 진동성이 전혀 발생되지 않는 문화재라든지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이런 걸 쓰는 게 좋겠죠. 고유동 콘크리트 제조 방법은 분체계, 증점제, 병용제 등으로서 어쨌든 현장 여건에 따라서 적합하게 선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유동 콘크리트는 슬럼프로 측정하지 않고요. 슬럼프 플로어로 합니다. 슬럼프 floor. 예. 슬럼프 플로어 도달 시간은 어떻게 측정하느냐? 플로어 시험에서 500mm까지 이렇게 센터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플로어 시험에서 500mm의 다이아 지름이 도달하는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동성은 슬럼프 floor 600mm 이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퍼짐성이 좋고 무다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슬럼프 플로어의 이 500mm 도달 시간은 얼마나 빠른 시간을 가져야 되느냐? 너무 빨라도 안 되고요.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그래서 3에서 20초, 3초에서 20초 범위에 만족해야 합니다. 1번, 2번 숫자로 돼 있죠? 꼭 문제가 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슬럼프 플로어 시험할 때도 이제 그 점성 때문에 쫙 유동성을 가지고 퍼져나가는데 중앙부에 이렇게 굵은 물자가 모여 있다든지 아니면 주변부에 시멘트 풀이 분리되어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 고유동 콘크리트의 품질입니다. 자기 충전성 등급으로 1등급, 2등급, 이게 죄송합니다. 3등급이죠. 최소 순간격 35 내지 60mm 복합한 단면에서의 자기 충전성 60에서 200mm, 200mm 이상 대단면에서. 예. 여기 500mm 도달 시간 50에서 20초, 3 내지 15초, 3 내지 15초. 이거 시험 문제로 내기 참 쉽죠? 고유동 콘크리트의 배합입니다. 거푸집에서 작용하는 고유동 콘크리트 측압은 원칙적으로 액압으로, 왜 그러냐면 이게 물과 같이 흐름성이 좋아요. 그래서 감마 H잖아요. 예, 그럴 때 이게 감마 값이 <clears throat> 고유동 콘크리트의 액압으로 작용하듯이, 그러니까 일반 뻑뻑한 콘크리트하고는 다르게 증가하는 거죠. 구조 계산할 때 그렇게 하는 겁니다. 폐쇄 공간에 고유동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경우는 거푸집 상면에 적절한 위치에 공기빼기 구멍을 설치해야 된다. 당연한 거죠. 이 유동성은 슬럼프 플로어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재료 분리 저항성은 500mm floor 도달 시간 3 내지 20초 정도로 했죠. 또는 깔때기 유화 시간, 자기 충전성은 간극 통과성 시험으로 관리할 수 있다. 요 세 번째 것도 읽어두시기 바랍니다. 펌프 압송화죠. 펌프의 압송화는 보통 100mm 내지 125mm 많이 쓰는데요. 길이는 300m 이하로 원칙으로 하고요. 고유동 콘크리트를 타설 시에 최대 자유낙하 높이는 5m 이하까지 허용합니다. 고유동 콘크리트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유동화 콘크리트 아니에요. 고유동 콘크리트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고유동 콘크리트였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요즘 깜빡깜빡 해가지고. 고유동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좋잖아요. SCC self compact 다짐이 된다고 해가지고 SCC라고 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점성이 좋아요. 그래서 5m에서 떨어뜨려도 잘 분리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 뭐 일부러 이렇게 높게 할 필요는 없겠죠. 예, 보통은 1.5m 이하 일반 콘크리트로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최대 수평 유동거리는 8 내지 15m 이하를 표준으로 한다. 이어치기 구획할 때는 구획재는 시멘트 뿌리 유출이 적고 측압에 대한 이런 파괴나 과대한 변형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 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양 콘크리트 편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것만 가지고도 뭐 하루 종일 해도 그렇지만 지금 시험 문제 나오는 것만 정리하는 개념으로 제가 요약 정리한 거니까요. 예, 정리본을 반드시 읽어서 하시고 이 중에서 숫자로 된 부분 꼭, 예, 여기 좀 숫자로 난 것이 시험 문제 내기 쉽습니다. 역지사지도 마찬가지겠죠? 자, 해양 콘크리트, 해양에서 해수, 해풍 영향을 받는 콘크리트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부분. 해안선으로부터 250m 이하 이내, 예, 250m까지는 염해로 인한 내구성 대책을 수립하여야 한다. 왜? 염분이 여기까지 많이 날아간다는 거죠. 해양 콘크리트 설계 기준 강도는 30메가파스칼 이상으로 한다. 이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24메가파스칼, 뭐 25, 7메가파스칼 어때요? 강도, 그러니까 단단한 정도가 내구성이 덜한 거죠. 그래서 최소한도 30메가파스칼 이상으로 해양 콘크리트를 만듭니다. 그리고 해수는 알칼리 골재 반응성 AAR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촉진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충분히 알칼리 골재 반응에 대해서 검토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재료 및 배합으로서 고로슬래그 시멘트를 가장 많이 써요. 일반 시멘트보다는 고로슬래그 시멘트, fly ash, 혼입 시멘트, 중용열 시멘트를 사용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러한 시멘트가 해수작용에 내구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 외워두시고요. 해수 침식이 심할 경우에는 폴리머 콘크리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 좀 비싸니까요. 그리고 이 밑에 표는 시험에 내기 쉽고요. 꼭 나는 시험 문제입니다. 공기연행 콘크리트 최대 물 결합 제비. 해중에는 일반 경우 50, 해상 대기 중에는 45, 물보라 간만대 지역은 40% 물 결합제비입니다. 그러나 이제 공장 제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보강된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라 무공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을 고려한 물 결합제비는 요 값에 한 플러스 10%, 그러니까 내구성이 좀 덜 해도 인지가 된다는 거죠. 그 시공 방법이 대책으로는 어떠냐? 만조위로부터 위로 0.6, 간조위로부터 아래로 0.6 사이의 감조 부분에는 시공위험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이게 시공위험 할 때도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면 간조위하고 만조위 이 사이가 <clears throat> 제일 취약합니다. 그죠? 두 번째, 타설 후 5일간은 직접 회수에 닿지 않도록 보호하여야 한다. 일종 시멘트일 경우. 왜? 강도가 날 때까지 보호를 해라는 거죠. 고루슬래그 시멘트를 사용 시에는 압축 강도의 75% 확보될 때까지 하라는 겁니다. 더 고루슬래그는 압축 강도가 일종 시멘트보다 강도 발현이 늦기 때문에 그렇죠. 셋째, 모래 입자를 포함하는 유수, 모래와 같은 자갈을 포함하는 파랑작용, 선박 충격 등의 심한 작용을 영향을 받는 구조물에서는 이러한 고무 완충제나 목재, 양질의 석재, 강재, 고분자 재료 등 적합한 재료로 표면을 보호하거나 철근 두께, 단면을 증가시켜야 한다. 길긴 하지만 예문으로 나온 적이 있어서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밀 콘크리트입니다. 밀실한 콘크리트를 만드는 거죠. 왜? 방수가 거의 되도록 투수성이 굉장히 작은, 그러니까 투수 효과가 있는 투수 방지 콘크리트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수밀을 요하는 저장시설, 지하구조물, 수리구조물, 저수조 이런 걸 수밀구조물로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 결합제비는 작게 하고 굵은 물자량은 가급적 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위 수량도 작게 하는 거죠. 슬럼프는 180mm가 넘지 않도록 타설용 시에 120mm 이하로 한다. AG의 사용 시 공기량은 4% 이하. 공기량이 많게 되면 그 안으로 기포가 많으니까 투수성이 떨어진다. 투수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내투수성에 대해서 취약합니다. 물결합제비는 50% 이하로 한다. 문제 내기 쉽죠? AG의 감수제를 이용한 물시멘트비와 내부 공극을 감소시키거나 포졸란, 미분말 혼화재료, 팽창제들을 사용해서 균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해결을 하자는 겁니다. 시공 방법 및 대책으로는 적당한 간격으로 시공위험을 두는 것이 좋겠다. 크랙 부분에 방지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연속적으로 타설해서 콜드 조인트가 가급적이면 나지 않도록 계획을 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콜드 조인트 사이로 물이 투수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방수제를 사용할 거는 방수제 사용 방법에 따라 배치 플랜트를 해서 충분히 혼합하여 현장으로 반입한다. 현장에서 방수제를 타지 말고요. 미리 레미콘사에서 충분히 혼입해서 잘 치밀하게 섞이도록 하라는 겁니다. 연속 타설 시간은 25도 초과 시에 1.5시간, 25도 이하는 2시간 이내가 되도록 하라는 거고요. 이거 시험 문제 잘 나겠죠? 수밀 콘크리트 뿐이 아니라 모두 충분한 습윤을 해야 한다. 모두가 다 맞는 말입니다. 수중 콘크리트, 담수 중이거나 안정액 혹은 해수 중에 타설되는 콘크리트를 수중 콘크리트라고 합니다. 수밀 콘크리트랑 좀 다르죠. 물속에 수중 분리 저항성, 점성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수중 분리도 혹은 수중 공기중 강도비로 결정합니다. 이러한 강도비는 일반적인 경우 0.7 이상, 높은 경우 0.8 이상, 현탁 물질에는 리터당 50mg, pH는 12 이하입니다. 이것도 숫자니까 알아두셔야 되고요. 실제로는 이 표로 시험 문제가 많이 납니다. 자, 수중 콘크리트 물결합제비 일반적인 경우에 50% 이하, 현장 말뚝이나 이런 부분에 55% 이하고, 단위 시멘트량은 370 이상, 350 이상. 그러니까 시멘트를 많이 넣어서 점성도 좀 있어야 되고요. 예. 자, 재료 및 배합은요. 수중 제작 공시체의 재령 28일 압축 강도를 배합 강도로서 설정한다. 예. 문제는 게 딱 쉽죠. 예제로 이 1번이 많이 나옵니다. 배합 강도는 그러면 수중 시공할 때 강도가 표준 공시체 강도의 몇 배요? 0.6에서 0.8배. 굵은 골재의 최대 치수는 수중은 40mm 이하, 부재 최소 치수의 5분의 1, 철근 최소 순간격의 2분의 1. 뭐 현타 말뚝이나 지하 연속벽은 25mm 이하, 철근 순간격의 2분의 1 이하입니다. 이것도 공기량은 4% 이하로 해야 되고요. 강제식 믹서, 요즘 뭐 강제식 믹서가 기준이니까요. 비비기 시간은 90에서 180초를 표준으로 한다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현장 타설 콘크리트 말뚝 및 지하 연속벽 콘크리트는 수중에서 시공할 때 <clears throat> 강도가 대기 중에서 시공할 때 강도의 0.8배, 안정액 중에서 시공할 때 강도가 대기 중에서 시공할 때 강도의 0.7배로 하여 배합 강도를 설정하여야 한답니다. 예, 여기 말씀드렸죠. 수중 콘크리트. 일반 수중 콘크리트의 시공 방법입니다. 일단 물을 정지시킨 정수 중에서 타설한다. 예, 꼭 맞는 말이죠. 이거 외워두시고. 정수라는 건 뭐예요? 갑자기 흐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흐른다 하더라도 유속이 50mm, 초당 50mm 이하일 때.
콘크리트는 수중에 낙하시키지 않아야 한다. 왜? 퍼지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타설면을 가능한 수평하게 유지하면서 연속 타설한다. 또 네 번째가 수중 콘크리트 타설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 트레미에 의한 타설. 둘째, 콘크리트 펌프카에 대한 타설. 셋째, 밑열림 산자 또는 밑열림 포대에 의한 타설 방법이 있습니다. 1, 2, 3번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수중 불분리성 콘크리트 시공 방법입니다. 유속이 초당 50mm 이하의 정수 중에서 수중 낙하 높이가 0.5m 이하. 일반적인 경우 1.5m, 고유동성 에서는 얼마예요? 5m까지 했죠. 수중 콘크리트에서는 수중 낙하 높이 0.5m 이하. 굉장히 낮은 거죠. 타설은 콘크리트 펌프나 트레미 사용을 원칙으로 하되 하고요. 펌프 압송은 보통 콘크리트의 <clears throat> 압송 능력이 2, 3배, 잘 이 압송이 더 커야 됩니다. 그 대신 타설 속도는 천천히 한다는 거죠. 2분의 1에서 3분의 1. 수중의 유동거리는 가급적 적으면 좋습니다. 5m 이하로 하여야 한다. 네, 다음은 현장 타설 말뚝 및 지하 연속벽 수중 콘크리트 타설 시공 방법입니다. 철근 피복 두께를 100m 이상 충분히 피복 두께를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외측 가설벽, 차수벽의 경우 철근 피복 두께를 80mm 이상. 간격제는 깊이 방향으로 3 내지 5m 간격, 같은 깊이 위치에서 6개소 내지 4개에서 6개소 주철근에 설치해야 한다. 콘크리트 속의 트레미 삽입 깊이는 2m 이상으로 하는 겁니다. 지하 연속벽을 타설 시에 트레미는 가로 방향 3m 이내의 간격에 배치하여야 되고요. 콘크리트 상면은 설계면보다 0.5m 이상 높이로 여유 있게 타설한다. 이렇게 지금 간략하게 시험에 나오는 부분으로 제가 정리를 쭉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다 세세하게 짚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요약된 거 한번 들으시고 시방서 책 한번 읽으시는 걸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